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2025년 4월 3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170대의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8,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내년 2월 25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판매 금액은 2,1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8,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단순 교환은 없지만 뒤쪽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그레이 색상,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역시 들어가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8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키 2개 다 있습니다. 또한 더 뉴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네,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판금 작업만 들어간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년 2월 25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 판매 금액은 2,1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7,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년 1월 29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로는 약 3,000km 정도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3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7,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본넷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97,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로 유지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블랙박스, 하이패스 옵션 다 장착되어 있고요. walk-in 버튼, 후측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지만 Exclusive 등급의 차량 판매 금액은 2,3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8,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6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내년 3월 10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8,000km, 58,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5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로 유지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옵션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기스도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주행거리 58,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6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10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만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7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만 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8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차로 유지 센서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오토 홀드 기능 키 2개 다 있고요. 하이패스 옵션, 블랙박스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과 후측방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기스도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차량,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 판매 금액은 2,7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마지막 차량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르블랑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정확하게는 11만 3천 km, 11만 3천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판매 금액 2,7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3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11만 3천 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트렁크 깨끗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화이트 바디에 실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지만 22년식 차량이고요. 가장 높은 등급 르블랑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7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